충청도 4월 축제일정 TOP4 1. 논산 딸기축제. 작년에 이어 유명한 빵집인 성심당과 협업하여 맛있는 딸기 축제가 3월 27일 3월 30일까지 논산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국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논산 딸기를 맛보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2. 태안 세계 튤립꽃 박람회. 200종 이상의 튤립 감상과 포토존, 테마존과 같은 즐길거리와 밤이 되면 더욱 환상적인 조명 속 튤립 정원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워마켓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었습니다. 3. 아산 피나클랜드 봄꽃 축제. 꽃들이 가득한 정원 속에서 산책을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가족과 함께 방문했다면 미니 동물농장에서 귀여운 동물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4. 청남대 영춘제 축제. 아름다운 벚꽃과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가족 연인과 함께 방문하여 인생사진을 남기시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